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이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왠지 그냥 이곳부터 한번 가볍게 밀고 나가고 싶으실 텐데요. 지금 여기선 백이 이곳으로 막아갑니다. 그러면 흑도 지금 이곳으로 젖혀가면서 뭔가 수를 만들어내고 싶은 그러한 마음이 간절하실 텐데요. 백이 또다시 단수를 치게 되면 흑도 주변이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한번 끊어가서 여기서 한번 비비면서 백을 잡아보고 싶다, 이러한 생각이 드실 텐데요. 백이 이곳을 때려내는 순간 흑에게 문제가 뭐냐면 이쪽이 지금 문제가 아니라 흑이 이곳으로 밀고 들어와야 되는데요. 자, 이곳을 단수 치면 자, 이쪽을 연결할 수 없으니까 이곳 연결했을 때 자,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여기 있는 백돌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단순하게 밀고 들어가는 수로는 결코 백을 잡을 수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왠지 이렇게 한 칸 띄어서 두어가는 수, 이 수순도 안 된다라는 걸 이제 아시죠? 왜냐면 이거 들어오는 수가 지금 손을 빼도 사실 백이 살아있죠. 그리고 언제든지 이곳으로 두면 보시다시피 여기 돌이 잡히기 때문에 백이 살아가게 되어 이것은 흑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 문제를 가만히 살펴보시다 보니까 아니 왠지 이렇게 일선으로 내려 빠지는 수가 정답처럼 보이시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수 어찌 보면 상당히 날카로운 수순이에요. 왜냐하면 백이 지금처럼 이곳으로 막아와 준다면 흑도 이곳으로 키워 나가겠다는 뜻이에요. 정말 절묘한 수순이 기다리고 있는데 백은 이 돌이 지금 여기 돌과 만나면 안 되니까 당연히 이곳을 끊어가지 않겠습니까? 자, 이때 흑도 여길 가차없이 끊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백이 이 돌을 지금 이렇게 잡을 수는 있는데 여기서 결정적인 한 방 나오는 거죠. 먹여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때려내면 급소치중 가서 백돌을 손쉽게 잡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이실 거고요. 그렇다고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두 점으로 키운 다음에 또 한 번 먹여치기 하면 이 돌이 절대 잡히지가 않죠. 워낙 흑이 두텁습니다. 그래서 마치 지금처럼 두는 것이 이 문제의 정답이다, 이렇게 지금 착각하기가 정말 쉬운 그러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는 여기 1로 이렇게 일선으로 빠지는 수가 정답이 아니에요. 백이 마감만 준다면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백에게도 정말 절묘한 수순으로 흑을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수가 있는데요. 그 수가 바로 어디냐면 여길 갖다 붙이는 수가 있어요. 이 수로 인해서 여길 뻗는 수는 모든 것이 희망이 사라져 버립니다. 자, 일단 흑이 내친 걸음으로 이곳 뚫고 들어가야 되는데 자, 이곳으로 막아버립니다. 그러면 여길 때려내야 되는데 지금처럼 뒤에서 단수 치는 순간 자, 지금 이쪽 부분을 단수 치던가 아니면 이렇게 단수를 쳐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백이 이곳을 때려내면 자, 지금 이쪽으로 두는 건 그냥 연결하기만 하더라도 직사공으로 백이 살아가게 되겠죠. 그래서 뭔가 이 장면에서 이런 데를 급소 치중을 들어가고 싶은데 백이 지금 이곳을 연결하게 되면 자, 이렇게 두는 건 연결해서 아무 수도 안 되고, 그것도 여길 먹여치는 수는 자, 이곳을 때려내고요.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 뭔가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은 희망이 또다시 보이긴 하는데 여길 때려내는 순간 이쪽 때려내면 연결해서 아무 수도 안 나요. 백이 살아가게 되죠. 먹여치는 수도 연결하면 더 이상 어떠한 수도 만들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정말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이곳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수는 정답처럼 보였지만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닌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우리가 실패도에서 경험을 삼아서 이 문제 정답 맞추시면 됩니다. 제가 아까 이곳 일선을 내려 빠지면 백이 이렇게 갖다 붙이는 순간 안 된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그럼 바로 어디가 되는 겁니까? 적의 급소, 나의 급소. 바로 이곳 일선 입구자 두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돼요. 우선 백이 둘 수 있는 수는 이곳 단수와 갖다 붙이는 수가 있는데 거의 수수는 똑같습니다. 일단 이곳 단수 쳤을 때 흑에겐 어떠한 수가 있죠? 여길 과감하게 연결하는 거예요. 흑을 5점으로 버려는 거죠. 자, 지금 이렇게 막아오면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한방 끊어갑니다. 그러면 흑돌이 지금 단수기 때문에 백도 이 돌이 단수고 이 돌을 때려내야 되는데, 자, 지금 여기서 절묘한 수순 등장하는 거죠. 물론 먹여치기 해도 됩니다. 자, 때려내면 치중 가서 백을 잡을 수 있고요. 자, 그렇다고 이쪽으로 두는 것은 또 한 번 두 점으로 먹여치기 하고 또 한 번 먹여치기 해서 백을 쉽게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이렇게 일선으로 갖다 붙여보고 싶은데 약간 수순이 비틀어졌을 뿐이지 정답은 똑같아요. 흑은 이곳부터 젖혀갑니다. 그러면 백이 이곳으로 이렇게 단수를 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인데 흑이 여기서 또 한 번 연결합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수순하고 똑같이 환원이 되는 거죠. 이곳을 잡으면 먹여치기, 때려내면 치중 가서 백돌 잡을 수가 있고요. 지금처럼 집을 내면 두 점으로 키워서 먹여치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실전이라면 뭔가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렇게 젖힌 다음에 단수 치면 이곳으로 끊어가는 수로 생각하시기 쉬운데 여기 집을 흑이 파워할 수가 없어요. 단수 치는 순간 이 돌이 잡혀버리죠. 그래서 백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백돌을 잡는 유일한 방법, 그 수가 어디였습니까 여러분? 이 수 아닙니다. 여기 갖다 붙이는 순간 흑돌 이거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흑이 여기선 어떠한 수가 있죠? 이렇게 일선에 입구자 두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순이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